아, 오늘은 오랜만에 박사님 댁에 놀러왔다. 박사님 잘 계실까? 오랜만인데. 박사님! 아, 박사님 안녕하세요! 아이고, 이게 누구야? 삼식이 아닌가? 되게 오랜만이네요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나 잘 지냈지. 삼식이도 오랜만에 오니까 얼굴이 반갑구만. 잠깐만 기다리게. 내가 먹을 거 좀 내오겠네. 박사님, 잘 먹겠습니다. 좀 맛있어 보이네요. 어허, 맛있게 먹게. 박사님, 근데 여기 좀비가 좀 많이 살고 있는데요? 아이, 저놈의 자식들. 저녁만 되면 맨날 여기 와서 저래. 어? 이봐 삼식. 나가서 저 녀석들 좀 죽이고 오게. 시끄러워 죽겠어. 얘들아, 박사님이 너희 죽이고 오라 했는데. 박사님, 쟤네가 여기가 집이라고 그러던데요? 걔네 1년 전부터 돌아다녔어. 여기 누가 꿀 발라놨나 이거. 얼른 가서 없애고 와! 그럼 몬스터기도 하니까 어쩔 수 없겠다. 박사님, 다 죽이고 왔습니다. 잘했네. 그럼 이제 저녁 먹자구나. 맛있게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와! <laughs> 와, 박사님! 정말 더럽게 맛없네요. 벌써 밤이 됐네. 좀 자러 가야겠다. 어? 잠깐만. 저기 박사님이 계신데? 어? 박사님! 이게 뭐예요? 이거 요즘 하는 취미생활이야. 그 왜 노나블럭 이런 거 있잖아. 아, 그렇군요. 오. 오. 아, 야, 알겠습니다. 그럼 전 좀 자러 갈게요. 박사님 이거 만드세요. 그래요! 아유, 목말라. 물 좀 마시러 가야지. 어? 박사님 어디 가셨지? 박사님! 박사님! 어? 어디 가셨어? 이게 리틀블럭인가? 야, 좀 잘 만들었다. 집인가 이거? 오, 좀 만져봐도 괜찮겠지 이거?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아무 일도 없잖아. 어? 뭐야 이거? 집이 왜 이렇게 커 이거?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의자가 여기 있고 이거 책상 아니야? 이거 그리고 아까 그 리틀 블럭이잖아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자네도 리틀 블럭을 만졌나 보구만. 나도 빨려 들어왔다네. 아까부터 내가 자네한테 소리를 쳤는데 자네가 못 알아듣는 것 같았네. 삼식이! 이보게 삼식이! 안돼, 안돼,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그거 건들지 마! 안돼! 건들지 말라고! 그럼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죠? 걱정하지 말게나. 보통 이런 건 착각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큰 충격을 가하면 정신이 깨기 마련이지. 바로 이렇게 이 모루를 가지고 흐야! 아! 박사님! 박사님! 정신 차려봐요, 박사님! 아, 안 돼. 기절했잖아. 박사님! 안 돼! 안 돼! 내가 잘못했어! 안 돼! 안 돼. 안 돼. 안 돼. 꿈이었잖아. 아, 다행이다. 아. 삼식군, 무슨 일인가? 이거 리틀블럭 안 돼! 이 박사님 이거 위험해요! 리틀블럭 다 부셔야 돼요! 안 돼! 안 돼!